안녕하세요. 네, 리더 여러분들, 최종길 목사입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가급적 이렇게 저도 동영상을 빨리 만들고 여러분들에도 어떻게 효과적인 리더 그 묵상 컨텐츠를 만들까 고민하면서 여러 가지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아이패드로 한번 해보고요. 여러분들 혹시 이제 불편하시더라도 예, 이제 점점 이제 최적화가 되어질 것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 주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말씀이고, 제목은 직면입니다. 직면. 직면. 여러분 직면 아세요? 직면? 직면. 예, 어떤 그런 객관적으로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그 상담 용어인데요. 그래서 자신의 문제점에 대해서 뒤돌아보고 이렇게 좀 이렇게 자신의 연약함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거를 이제 상담 용어로 직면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상담에서 되게 아주 중요한 단어로 쓰여지고요. 우리가 이제 이 신앙생활을 직면해봤으면 좋겠어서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번 설교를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가 2020년도에 또 신앙생활을 잘 하기로 우리가 또 이렇게 결정을 하잖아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신앙생활을 하는데 우리의 신앙생활이 과연 이렇게 올바른 것인가, 정말 잘 하고 있는 것인가, 라는 질문과 함께 이렇게 설교를 이 주제에 대해서 한번 묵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내가 생각하는 신앙생활이란 무엇인가? 여러분, 신앙생활 하고 계시죠? 대부분 모태신앙인도 있고, 이렇게 또 이제 중간에 예수님 믿는 지체도 있지만, 내가 생각하는 신앙생활은 무엇입니까? 신앙생활은 무엇입니까? 자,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로, 네, 예배 시간에 앉아 있는 것. 예배 시간에 앉아 있는 것. 이것을 신앙생활로 착각하는, 신앙생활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의 특징은 뭐냐? 예배 시간에 앉아 있는 거죠. 왜 그럼 이 사람들은 앉아 있을까요? 가정의 평안을 위해. 부모님이 예수 다니시니까 막 안 나오심, 막 예배 안 드리면 막 기도하고 그러니까 걱정돼서 부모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나오는 사람들. 두 번째로, 자기 만족.
막 주일날 교회 안 나왔다가 번개치면 무서운 거예요. 지옥 갈까봐. 그래서 일단 불안하니까 앉아있는 거죠. 자기 먼저. 세 번째로 그냥 습관. 습관 때문에 그냥 와서 이제 앉아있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 신앙생활을 주일날 앉아있는 것. 예배 시간에. 그렇게 여기시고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가끔씩 무슨 일이 있어서 이제 주일날 3층, 2층, 3층 올라가 보면요. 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뭐냐면 성전 밖에 의자에 앉아서 휴대폰 하다가 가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신 거예요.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분들에게 있어서 예배란 예배 시간에 교회에 앉아있는 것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또 여러분, 내가 생각하는 신앙생활은 무엇입니까? 봉사와 예배를 드리는 것. 그러니까 예배 시간에 이 성전에 앉아있을 뿐만 아니라 좀 일찍 와서 봉사하고 예배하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봉사와 예배와 헌금을 드리는 게 예배. 또 어떤 지체들은 봉사와 예배와 헌금과 셀 모임을 참석하는 게 이제 신앙생활이다. 그래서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지만 이걸 하지 않으면 이 예배 드리는 게 아니다. 예. 우리 청년부 지체들은 대부분 보수적입니다. 그래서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주 엄격한 기준을 가지고 있는 지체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참석하는 게 예배다. 또 어떤 분들은 행위와 상관없이, 행위라는 것은 봉사와 예배, 예배 시간에 앉아 있는 것을 의미해요. 행위와 상관없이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사실을 믿는 것이 신앙생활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예배에 대해서 일단 자유로우세요. 그래서 교회를 자주 빠지십니다. 시간 될 때 오셔서 감사헌금 내시고 가셔요. 왜? 근데 자기는 신앙이 있다고 생각해요. 왜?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사실을 믿으니까. 이것을 신앙 생활이라고 착각을 하는 것이죠. 이것을 준비하면서 제가 몇 해 전에 한 정치인이 생각나는데요. 한 정치인이 유력한 대통령 후보였습니다. <laughs> 유력한 대통령 후보였는데 이분이 이제 지하철 안 타시죠. 보통 이 정도 나이 되시고 해외에서 성공하시면 보통 이제 자가나 비서나 뭐 그런 차를 이제 승용차, 개인차를 이용하시지 대중교통을 이용하지 않습니다. 대중교통. 근데 뭐 그렇다고 뭐 사람들이 색안경 끼고 볼 필요가 없어요. 예. 왜 뭐 원래 이 정도 지위 있는 사람들이 대중교통 이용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이분이 이제 좀 이렇게 사람들에게 좋게 보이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그 지하철에서 그 지하철 이용권을 이렇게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지금 제가 10,000원짜리 들어간지 모르겠어요. 저도 보통 티머니 충전하면 10,000원짜리 들어가구나. 하여튼 10,000원짜리를 들어가는데 이분이 10,000원권을 두 장을 넣으셨어요. 아니, 20,000원어치 충전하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충전 보통 1회권 사용하실 텐데 한번 타시니까. 근데 20,000원을 어디까지 가시려고? 예. 기계는 이 지하철 표를 뽑아주는 기계는 자기 기준이 있습니다. 기준. 명확해요. 이 기준을 벗어나면 오류가 납니다. 작동이 안 돼요. 아무리 자기는 2만 원을 줬다고, 자기 입장에서는 2만 원이면 이제 큰 돈이죠. 2만 원으로 지하철표를 끊고자 했지만 기계는 이 기준에 그 한 번에 한 장씩 넣어야 하는 기준에 부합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두 장씩 넣으면 오류가 나요. 무슨 말 하고 싶냐? 나의 생각과 기계가 허용하는 기준 차이가 있다. 다르다는 거죠. 이거 어떻게 지우나? 네, 지우개는 다음에 연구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에게 제시하신 기준이 있습니다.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점검해봐야 하는 것은 뭐냐? 내가 생각하고 있는 신앙이 과연 예수님의 기준에 부합한 것인가? 점검해봐야 됩니다.
네, 이거 지금 예수님 변화산 사건인데요. 예수님의 이제 마지막 명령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이 라파엘로 그림을, 변화산 그림을 가져왔습니다. 라파엘로의 특징은 이렇게 이제 색감이 아름답다는 거죠. 역동적이고, 그리고 이렇게 이분의 그림이 이렇게 참 역동적이에요. 사람들이 평범하게 서 있는 게 아니라 막, 예, 이렇게 막, 이렇게 허리를 돌려서 막 이렇게 아이, 귀신 들린 아이죠. 귀신 들린 아이를 부모님이 제자들한테 이제 데려왔는데 제자들은 못 고치죠. 못 고치고 막 난리가 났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지금 이제 변화산 사건에서 변화되시고, 이제 모세와 엘리야가 있고, 밑에 이제 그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예수님 갑자기 변화되시고 놀래서 그런 장면이 있습니다. 네, 이제 변화산 사건을 얘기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고요. 이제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 마지막 유언과 같은 명령, 유언과 같은 명령, 유언과 같은 명령, 유언과 같은. 당분간은 이제 우리와 이렇게 하늘에 올라가 계시니까 우리랑 떨어져 있으면서 마지막에 말씀하신 게 뭐냐? 아주 핵심 단어만, 그러므로 너희는 가라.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제자로 삼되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예수 믿게끔 결단하라는 거예요. 침례받아, 침례받아라. 새로운 인생, 새 인생 의미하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 결단의 어떤 그 예식입니다. 결단 예식. 그러니까 예수님을 전하고 믿게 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믿게 하고, 두 번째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가르치고, 뭐 컨텐츠가 뭐냐면 예수님이 말씀 모든 것, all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가르쳐라. 가르쳐. 이게 두 번째예요. 가르쳐. 세 번째는 뭐예요? 지키게 하라. 뭘 지켜요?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 이게 예수님이 명령하신 거예요. 예수님 승천하시기 전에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 예수님을 사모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예수님의 명령. 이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신앙생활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말씀하신 모든 것을 가르치고 지키게 해야 되니까 이 전제는 뭐예요? 언제 이게 가능해요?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어야 되죠. 그래야 이게 가능해요. 두 번째 명령이 가능해요. 그리고 지키게 하려면 경험이 있어야 되죠. 제자 삼아본 경험이 계속 쌓여야 하는 거예요. 점검해줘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 사랑으로. 예수님의 제자들에서 오래 참으신 것처럼 오래 참고 자기 제자들을 이렇게 극진히 섬기고 자기 목숨까지 내어줄 정도로 사랑하고 섬기면서 지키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신앙생활. 신앙생활. 우리가 점검해 보자고요. 여러분 예수 잘 믿고 계십니까? 뭐 하나 더 만들어 봅시다. 예수님 잘 믿고 계세요? 신앙생활 잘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의 말씀 우리에게 명령하신 신앙생활 마지막 명령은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 결단 촉구, 예수님 믿게 하는 거예요. 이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모든 것을 가르쳐. 세 번째, 지키게 함. 이게 가능하려면, 이렇게 하려면 우리가 먼저 예수님의 모든 말씀을 숙지하고 있어야 되죠. 신앙생활입니다. 설교 때는 여러 가지 이제 사도행전에서 이제 가가지고 이제 예수님 말씀이 어떻게 이제 흥왕하는지 이제 살펴보긴 할 건데, 어쨌든 이 핵심만 말하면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신앙생활은 뭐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신앙생활 뭐예요? 예배 참석, 봉사, 잘하면 셀 모임, 뭐 수련회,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럼 예수님의 기준은 뭐예요? 침례를 베풀고 예수의 말씀을 가르치고 지키게 하는 것.
제 청년부 목표가 뭐라고 그랬죠? 모세오경. 예수님의 가르침에 모든 것이 들어있는 마태마가 누가 요한. 계속 공부하게 할 거예요. 계속, 계속 할 거예요. 맥락적 성경 읽기 계속 돌릴 거예요. 왜? 알아야지. 알아야지. 알아야지 가르치지, 남을. 알아야지 남을 나도 지키고 다른 사람도 지키게 하죠. 한국 교회가 대부분 하고 있는 그 신앙생활에서 사람들이 다 하고 있는 그런 신앙생활을 벗어나서 예수님의 기준으로 우리는 넘어갈 거예요. 우리 청년부는 한국교회가 보편적으로 하고 있는 신앙생활에서 예수님의 기준에 맞게 넘어갈 거예요. 우리는. 제 앞으로 사역 방향도 그렇습니다. 네. 주일날 이 얘기를 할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청년 대학부 지체들, 특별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셀리더 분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잘 지키고 잘 살아내고 또 다른 사람에게도 예수님을 소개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게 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2020년도가 이런 방향으로 우리 신앙